안녕하세요, 슬자입니다. 지난주 영상에 이어 MG 시난주 버카 디테일업 작업을 바로 시작할게요. 작업하기 전에 순간 접착제와 핀셋, 핀바이스를 준비해주세요. 티타늄 코팅에 접착제가 묻으면 코팅이 녹아내리기 때문에 접착제 사용에 주의하세요. 이 메탈 파이프 때문에 디테일업 세트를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스프링은 원래 프라박스에 동봉된 것을 사용하였어요. 메탈 버니어 안쪽의 색상에 따라 여러 종류가 있으니까 구입하실 분들은 참고하세요. 버니어를 접착시키기 전 해당되는 둥근 부분을 니퍼로 커팅합니다. 버니어 중심축과 동일한 지름의 핀바이스를 세팅하는데 이번 작업에서는 1.5, 2mm의 핀바이스를 사용하였어요. 구멍을 뚫을 중심을 정하고 핀바이스를 평행하게 돌려주세요. 남은 플라스틱 찌꺼기는 칫솔로 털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순간 접착제로 버니어를 붙이면 끝! 금색 파츠 안쪽에 메탈 파츠를 넣는 작업이에요. 하지만 메탈 파츠의 지름이 크기 때문에 핀바이스로 금색 파츠의 구멍을 넓혀야 한답니다. 무리해서 드릴을 돌리면 파츠가 깨질 수 있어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최종 조립 시간입니다.
아크릴 도색 부분이 코팅 파츠와 어울릴지 걱정했는데 기대했던 것보다 예뻐서 흐뭇했어요. 간만에 핀바이스도 잡아보고 재미있는 작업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